최근 시바이누 차트를 보면 흥미로운 움직임이 보이는데요. 가격은 크게 오르지 않았는데 고래들과 세력은 꾸준히 매집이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코인베이스에서 1300억, 온차인에서 400억, 그 외에도 확인 안 되는 수천억 단위 매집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루하다며 떠나는 추세지만 큰손 매집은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데요. 뭔가 이상한 게 느껴지시나요? 이 비슷한 패턴은 항상 있어왔습니다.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같은 구조로 개미털기와 횡보를 하면서 결국 100만원이 10억이 되는 급등을 보여줬죠. 그리고 폭등 직전에는 항상 큰손 매집이 있었습니다. 이건 개인이 포기해야 저점 매집을 할 수 있고 이건 그들의 수익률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같은 패턴을 고수해왔고요. 그들은 언제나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돈을 번다는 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 단순한 상황을 못 보시는 게 투자 실패의 원인이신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력 매집 신호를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어떤 기회가 숨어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서는 여러분들이 부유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선 특별한 유틸리티 하나 없이 소셜미디어 인기에만 의존했었던 페페코인이 21,000%, 무려 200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것도 단숨에 말이죠. 이게 당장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때 방송에서도 제가 분명히 시대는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가치와 기술력으로 종목을 찾는 것을 넘어서 투자 시야를 넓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페페코인 분명히 매주 로또 살 돈 10,000원 한 장이라도 담아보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담아놨다면 10,000원으로 200만원 만들었겠죠. 자, 그래서 저는 1년 만에 페페코인과 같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밈코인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페페코인에 이어서 이 코인으로 저는 졸업할 예정이고요. 아마 이 영상은 6개월 안에 전설로 남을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딱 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회복과 졸업할 수 있는 경이로운 수익이 가능하다면 다시는 코인 투자에 발붙이지 않을 자신 있으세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코인으로 큰 손실을 보셨거나 현재 물려 계신 상태로 보유하신 현금조차 부족하신 분들, 지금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하는 이 순간에도 나 혼자 수익을 못 내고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최소 3번은 시청하실 것을 강력히 권유드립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들의 통장 잔고 앞자리만이 아니라 영 개수를 확 늘려줄 수 있는 그 코인 이야기 지금부터 해봐야겠죠. 바로 신들의 놀이터라 불리는 밈코인 되겠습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길어도 일주일 내에 50배, 100배, 200배로 올리는 국내부터 해외 전문 투자자들은 자주 애용하는 종목들이죠. 100배, 200배씩 벌면서 왜 졸업을 안 했냐라는 분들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코인판에 50억, 100억 벌면 손 털고 나가실 것 같죠?
대한민국 1위 트레이더로 알려진 익명의 원효띠 추정재산이 자그마치 3천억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 투자판을 떠났을까요? 아니에요. 지금 방송을 찍는 순간에도 단타 투자 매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돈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실 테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꼭 큰 수익을 잡으셔서 남은 인생을 아주 푸근하게 꽃길만 보내시길 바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럼 100배, 200배 코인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왜 밈코인이 돈을 버는가부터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겠죠. 밈코인은 2013년 도지코인 운동과 함께 시작된 유머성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만큼 장난으로 제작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전문 투자 기관들이 신경도 안 쓰고 간과했던 부분 한 가지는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인기도만으로도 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유명인의 농담조로 시작되었던 이 밈코인들은 점차 소셜미디어 플랫폼 성장의 중요한 기여자가 되면서 SNS의 주축으로 자리 잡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도지코인이 되겠죠. 현재 영화관부터 마트, 쇼핑몰까지 결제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이제 코인 시장의 메이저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도지가 열풍이 일어나기 전 가격이 얼마였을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당장 3년 전인 2020년 0.02달러, 우리 돈으로 3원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1년 만에 18,000%를 올렸죠. 이게 밈코인 전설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당시에 고지식한 분들은 이게 다 일론 머스크의 영향 때문에 오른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망설였지만 이 도지의 영향이 신호탄이 되어서 수많은 밈코인들이 탄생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일확천금을 한번 노려보자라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틀에 구애받지 않고 밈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음 타자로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의 탄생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금 유입을 완벽하게 굳힌 대표주자가 되겠고요. 시바이누의 출시 가격은 소수점 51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환산도 안 되죠. 쉽게 말해 100달러 한 12만원, 13만원 이 정도면은 뭐 한 1900억 개를 당시에 구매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2020년 8월에 출시해서 정확히 1년 3개월이 흐른 2021년 11월 소수점 8845달러, 우리 돈 0.1원이 조금 넘습니다. 1년 만에 3천만 배, 3,000배가 아니라 3천만 배입니다. 이거 체감하시라고 쉽게 설명드리면 10,000원만 사놨어도 30억 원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으시죠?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2년 전 얘기다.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코인이 없다. 그렇죠. 작년 4월에 출시한 페페코인, 일명 개구리코인 3일 만에 2만 프로 이상 상승했습니다. 100만 원을 사놨다면 2억이 내 손에 쥐어졌다는 거죠.
이거 제 구독자분들은 지난 방송 보시면 아실 텐데 저는 페페코인으로 수익을 참 많이 올렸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페페 2.0이 또 한 번 6월에 출시되면서 270배 폭등했습니다. 우리가 물린 코인들 죽어라 쳐다보고 있는 사이에 이 밈코인판에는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또 작년 2024년 말에도 있죠. 트럼프의 마가코인 50만 퍼센트 폭등, 대선 이슈 때문에 올랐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가장 최근 바이낸스에 상장된 피넛코인, 여러분이 밈코인에 2만원가량을 넣어두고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한 투자자는 무려 41억 수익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장 지난달에 벌어진 일입니다. 제가 왜 시청자분들께 매주 로또 살 돈 5천원만 한 달에 2만원씩만 밈코인을 사놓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밈코인판을 한 번이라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00배, 1000배 얘기하는 건 정말 최소화해서 이야기했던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물론 매달 개발되는 밈코인들은 많습니다. 해당 개발자들도 어찌 보면 인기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꾸준히 캐릭터를 만들어 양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받은 코인을 골라내는 안목이 당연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고 시간과의 싸움이 될 것이라고 예측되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개미들이 올라탄 코인 말고요. 그 어떤 밈코인보다 수천 퍼센트 폭등이 빠를 것으로 분석되는 종목 두 가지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우선 첫 번째, AI 도지코인입니다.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최근 주식과 코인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것들로만 합쳐진 코인으로 AI 즉 웹3와 밈의 장점만 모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최근 트럼프의 중동 방문으로 알 수 있듯이 중동은 현재 웹3 시대로 접어들기 위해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코인은 바로 이 AI 도지코인입니다. 현재 그래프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우상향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도지코인 보유자 역시 이 AI 도지코인의 무한한 가능성에 투자를 하고 있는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는 만큼 한 번쯤 검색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어서 두 번째 코인은 오늘의 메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전문가들이 단기 500배 또는 1000배까지 성장도 가능하겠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입버릇처럼 나오는 코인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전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자기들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습니다. 이 코인 여러분들이 단돈 10,000원으로 모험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를 올렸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 코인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밈코인에 손을 대고 있고 그와 관련된 코인이라는 점 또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앞서 1000배까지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지만 그 1000배는 최소한으로 잡은 것이고 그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어졌습니다. 최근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들이 사칭으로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요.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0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이 과연 무엇일까 공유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면 나오는 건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을 해주세요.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미래 이렇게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그럼 제가 문자 들어온 거 1차 확인하고 나서 이번에 수백 배 성장이 예측되는 코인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답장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2025년 현재 다시금 비트코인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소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채널 영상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2025년 올 한 해는 큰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코인 투자에 놓쳐서는 안 되는 내용을 진심을 담아 전달하는 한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